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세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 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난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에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의 택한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14을 거느려 아들 22과 딸 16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르호보암이 죽은 뒤 그의 아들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어 3년간 다스렸습니다. 이때는 아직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18년째 다스리고 있던 시대이자 통치 말기였습니다. 르호보암 때에 두 개의 왕국으로 분열된 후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왕까지 두 나라의 관계는 서로 매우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유다의 요사밧 왕이 자신의 아들 여호람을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딸인 아달랴와 혼인시킴으로 두 나라는 비로소 서로 협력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르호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므로 형제 사이에 전쟁을 하지 못하도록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두 나라는 서로 전쟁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장 15절을 보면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역사에 기록될 만한 큰 전쟁은 없었지만 서로 간에 작은 충돌들이 빈번하게 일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갈등은 여로보암과 아비야 사이에서도 계속 이어졌으며 4절에서 보듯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서 전투가 일어났습니다. 이때 아비야의 군대는 40만 명이고 여로보암의 군대는 80만 명으로서 수적으로 매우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4절에서 12절까지 보듯 아비야는 먼저 하나님이 소금 언약, 즉 영원히 변치 않는 언약으로 다윗과 언약을 맺음으로 이스라엘을 주셨는데 여로보암은 자신의 주 르호보암을 반역하고 대적하였으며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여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의 제사장 제도를 무너뜨렸다고 강하게 비판합니다.
이와 달리 남유다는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정하신 제도와 율례를 따라 계명을 지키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라고 선포합니다. 유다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행하는 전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유다의 뒤에 복병을 두고 전략적으로 포위하면서 전투를 시도하지만 유다 사람들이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자 하나님이 개입하여 주셔서 북이스라엘 군대를 물리치도록 해줍니다. 이때 죽은 북이스라엘의 군사의 수가 50만 명이었으며 베델과 여사나, 에브론 주변의 동네들에 있는 성읍들도 차지하게 됩니다. 이후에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치심으로 인해 그는 회복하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반면에 아비야는 점점 강성해져 갔습니다. 열왕기는 아비야에 대하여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다고 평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기 저자는 아비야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전쟁에서 승리한 일을 기록하여 하나님이 그에게 응답하셨음을 강조합니다. 열왕기 저자의 표현처럼 아비야는 분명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한 자입니다. 그러나 이런 자이지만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잘못된 과거에 매여서 그것으로 평가하시며 대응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에 따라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에스겔서 18장의 말씀처럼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반대로 의인일지라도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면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부족한 자이지만 현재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가 매우 중요합니다. 참된 회개는 과거의 모습을 보고 후회하는 것에 있지 않고 지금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처럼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긍휼은 여전히 역사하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의 마음에 과거의 잘못과 연약함에 갇혀 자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구원과 은혜를 누리는 길인 줄 알고 오늘이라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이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18장 8절, 13장 8절을 보면 아비야는 이스라엘을 어떤 나라로 이해하고 있습니까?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아비야는 이스라엘을 여호와의 나라라고 선포합니다. 이 여호와의 나라는 다윗 자손을 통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비야가 여로보암에게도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나라에 걸맞는 행동, 걸맞는 정치를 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대적해서는 안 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따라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신들은 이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따르고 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와 달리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편에 서지 않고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과연 하나님이 누구를 위하실 것인지 판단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하나님 편에 섰기에 하나님이 자신들을 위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아비야의 이런 확신에 하나님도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여로보암의 치밀한 전략적 공격에도 불구하고 유다를 지켜주시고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40만이 80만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신실하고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은 언제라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이것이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입니다. 간절히 간구하는 것에서 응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편에 먼저 서 있을 때에 그 문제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것이 될 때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보호하시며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를 확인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세운 뒤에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상황에서도 불리한 전세를 뒤집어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임하며 부족한 자를 여전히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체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언약의 하나님, 아비야가 다윗과 맺은 언약을 따라 순종하고 따를 때 하나님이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을 배웠습니다. 저희들도 과거에 어떻게 살았을지라도, 어제 부끄러운 일을 하였을지라도 오늘이라도 돌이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놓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전쟁의 승리가 숫자에 있지 않고 사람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누가 서 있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것을 알고 하나님 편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에게서 기도 응답의 조건을 찾지 않고 하나님 편에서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이 오늘도 지켜주시는 성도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